줘요.
네네네.
그래야 쉐어 대상자가 딱 자리를 잡으니까. 아, 집중합시다. 쉐어부터. 쉐어 맞으러 오고. 다음 3개예요. 밀리고 나서. 밀리고 나서 3개. 중앙으로 heal up 받으러 올게요. 좋아요.
날개 받으러 오시고.
딜러들 디버프 잘 볼게요. 블리자가 흑마 걸렸어요. 흑마 용기사. 흑마 디진 갑니다. 흑마 디진 갑니다. 5초, 4초, 3초, 2초, 1초 터집니다.
파이어 비징에
아, 내가 잘못 갔는데 다행이다.
어, 됐다.
다행. 처리했어요. 3초, 2초, 1초 탱커들. 너무 멀리 가지 마요. 쉐어 준비. 쉐어 준비. 별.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었어.
처음에 singular casting.
네.
캐스팅합니다. 이제 점프 뛰어요. 점프 방향. 근딜 안전지대 4번. 원거리들 기다렸다가 가운데로. 안전지대로 안전하게 상계해요. 좋습니다. 들어와서. 좋아요. 12시가 어딘지 보세요. 12시 어딘지 확인하시고.
날개 받으러 오세요.
디버프 볼게요. 자기 디버프 잘 봐요. 자, 8단계. 8단계 다음 flare예요. 기다려. 8단계 다음 4초, 3초, 2초. Flare 준비. 3초, 2초, 1초. 그 다음 에어로가 나가요. 밖에 봐, 밖에 봐.
밖에 봐요, 밖에 봐요.
괜찮아요. 힐 커버 될 거예요. 8단계 좋아요. 들어와서 힐 받을게요.
바로 2분 탱기 올라가요.
좋습니다. 자, 더블 제대로 해봅시다. 점프할 거예요. 점프 정했어요. 원거리들은 그 자리에 있으면 돼요. 원거리들 준비. 들어와요. 탱커 멀리 유도. 자, heal up만 조금 해주시고. 오케이, 멀리 유도됐어요.
시간 떴어요.
자, 메인탱 유도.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올게요.
뱀감 준비.
안 돼.
견제. 환기할게요. 안으로 들어와서 힐 받을게요. 자, 주차 좀 당겨주시고. 맨탱조, 서브탱조 가야 할 방향 미리 체크.
에어로가 2개. 체크.
네, 더블 에어로가만 체크합시다.
중앙 와서 날개랑 번개 받으세요.
들어가서 더블 에어로가 체크. 탱커.
자, 서브탱조 볼게요. 서브탱조 2번. 더블 에어러가 제일 멀리. 도스님 뛰어! 천재. 3, 2, 1.
네, 빨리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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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만시계 방향, 나머지 반시계 방향.
저요.
준비 3, 2, 1. 자, 파이가 가야 돼요. 확실하게 바깥에 봐요.
예.
바깥에 봐. 바깥에 봐. 좋습니다. 쉐어 맞으면서 살짝 살짝 안으로 힐러는 힐할 준비.
계단 준비, 계단 준비.
딜러는 내단.
계단 준비.
딜러 내단. 안으로 살짝 살짝. 좋아요. 들어와.
방약 준비.
방역. 방역. 자, 트리플은 그냥 맞지만 마요. 트리플은 맞지만 마. 캐스팅 끊어도 돼.
네.
전쟁 치실 분 치시고.
네. 볼게요. 시계 방향, 왼쪽. 중앙 조심. 왼쪽으로 밀릴 거예요. 왼쪽으로 밀릴 거예요. 힐하면 돼. 오케이. 중앙으로 와서 heal up. 중앙으로 와서 heal up. Heal up 받고 도스님은 탱버 받을 위치 그대로, 머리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안 죽으면 깨요.
머리 그대로 하요, 그냥.
이거 미리 올려놓을게요. 미리. 댕감.
머리 조심해, 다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탱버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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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좋아요. 됐어, 됐어.
나이스.
좋아요. Heal up만 해줘요. Heal up만. 자, 이제 전멸기 준비합시다. 캐스팅 올라가면 시작해요. 캐스팅 올라갑니다. 올려주세요. 전개야전 운수 3번. 그 다음 첫 번째 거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요. 첫 번째 거 아직 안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첫 번째 거 미셔너리 안갑 하루별. 자, 두 번째 거 좀 있으면 캐스팅 올라옵니다. 자, 신보는 미리 올려주시고 날개 교란 하루별. 자, 3쇼크 기다리세요. 3쇼크 기다리세요. 3쇼크. 암기안갑 세라핀 야전. 2분 쿨기 옵니다. 딜만 해, 딜만 해. 제발, 딜만 해, 딜만 해, 딜만 해. 제발.
아.
제발.
잡았다!
야, 이거 맞다!
잡았어! 나이스!
네!
아, 진짜.
아, 힘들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깼다.
아, 중간에 당황해가지고 힐기 다 꼬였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막 눌렀다, 막 눌렀어.
아,
<laughs>
이주컬 우승! <laughs>
<laughs> 뭐야.
아, 스샷 한번 찍고 갑시다.
아,
상자 열지 말고, 상자 열지 말고.
혼자 열지 말고.
원샷 잘 해야죠.
상자.
일단 행복한 채로.
아.